내란 특검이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 전 총리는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해 특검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내란 특검 연결합니다. 자, 송정훈 기자, 아침부터 조사가 이어지고 있죠.
네, 오늘 오전 9시 반부터 시작된 조사는 벌써 10시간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 전 총리는 특검에 출석하며 여전히 내란에 가담하거나 동조하지 않았다는 입장인지 등을 묻는 취재진 질문에 별다른 답을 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지난달 초에도 내란 특검에 출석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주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혐의에 대해 묻는 조사였기 때문에 한 전 총리가 본인의 혐의에 대해 특검 대면 조사를 받는 건 사실상 오늘이 처음이라고 봐도 됩니다. 한 전 총리는 지난해 12·3 비상계엄 당일 계엄 선포와 해제를 위한 국무회의에 모두 참석한 국무위원 6명 가운데 1명입니다. 특검은 한 전 총리가 불법적인 비상계엄에 가담했거나 또는 계엄을 방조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계엄 문건을 본 기억이 없다는 주장이 거짓말일 가능성도 제기됐고 사후에 작성된 계엄 선포문에 서명을 했다가 다시 이를 없애달라고 요구한 사실도 드러났죠. 한 전 총리는 계엄 선포에 반대했다고 주장해왔지만 특검은 국무회의 부의장이었던 한 전 총리가 위헌 위법적인 계엄 선포를 견제하지 못한 책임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검은 이 밖에도 한 전 총리가 추경호 당시 국민의힘 원내대표와 통화한 사실 등을 두고 계엄 해제 표결 방해 의혹에 대해서도 조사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오늘 조사가 끝나는 대로 특검은 한 전 총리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여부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특검이 오늘 윤 전 대통령의 최측근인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을 재판에 넘겼죠.
네, 그렇습니다. 특검은 오늘 오후 5시쯤 구속된 이 전 장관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혐의는 내란 중요임무 종사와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위증인데요. 아직 구속기간 만료까지 하루 정도가 남았지만 혹시 모를 논란을 피하기 위해 특검이 기소를 서두른 걸로 보입니다. 그간 이 전 장관은 계엄 선포에 반대했다는 입장을 밝혀왔지만 한 전 총리와 마찬가지로 대통령실 CCTV 등에서는 이와 배치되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이 전 장관의 공소 사실에는 MBC를 비롯해 한겨레, JTBC 등 언론사들에 대한 단전단수를 지시한 점도 포함됐는데요. 이와 관련해 특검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 재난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할 책무를 지닌 행정안전부 장관이 대통령 윤석열을 우두머리로 하는 국헌문란 목적의 내란에 가담해 소방청장에게 특정 언론사에 대한 단전 단수를 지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계엄 당시 국무회의에 참석한 이들 가운데 내란 중요임무 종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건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에 이어 이 전 장관이 두 번째입니다. 지금까지 내란 특검 사무실 앞에서 MBC 뉴스 송정훈입니다.